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석박사통합과정으로 재학 중인 정재엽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발표는 제가 주로 공부하고 있는 연구 분야인 인간-컴퓨터 상호작용에서 다루는 Human Motor Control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이 컴퓨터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한 예시는 바로 pointing입니다. Pointing을 할 때 사용자는 현재 특정 크기의 타겟과 커서와의 거리를 인식하고 내가 가야 할 거리를 어, 얼마나 가야겠다, 또 어떤 영역에 마우스 커서를 둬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후에 실제로 커서를 움직여서 특정 타겟을 선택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인식하고 인지하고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부분이 저희 HCI 분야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 해당 발표에서는 주로 motor control이라고 하는 직접적인 행동을 움직이는 그런 영역에 대해서 같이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그림이 가장 대표적으로 Perception, Cognition, Motor Control을 나타낸 그림인데, 첫 번째로 눈과 귀 사이에 있는 부분을 보면 Perceptual Process라고 해서 우리가 눈이랑 귀로부터 다양한 정보를 수집을 합니다. 그 이후에 이 귀 위에 있는 저 cognitive processor로부터 뇌에서 어떤 들어온 감각을 처리를 하고, 그 이후에 motor processor로 명령을 내려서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버튼을 누르는 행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Human Motor Control이 정확히 어떤 말이냐라고 보자면 뭐 예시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일단 Human Motor Control은 어떤 특정 감각적인 흔적 정보를 이용을 해서 특정 피드백 루프에서 우리가 원하는 근육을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를 예시를 들어 설명드리면, 첫 번째 우리가 어, 단순하게 달리기 시합을 한다고 할 때 어떤 sensory cue가 있을까요? 첫 번째 큐는 바로 청각입니다. 우리가 총성을 듣고 사람들이 전부 동시에 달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이 총성을 듣고 출발을 시작하고, 그 이후에는 특정 피드백 루프에 들어가는데 이 피드백 루프는 처음부터 끝까지 백 미터를 다 뛰는 그 모든 순간을 뜻합니다. 그래서 그 피드백 루프 안에서 우리는 적재적소에 필요한 근육을 계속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컴퓨터에서 human motor control은 어떤 게 있을까라고 한다면 그냥 단순하게 컴퓨터 시스템을 사용하는 그 사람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사용을 할 때 첫 번째는 바로 키보드에 타이핑하는 겁니다. 우리가 손가락 근육을 움직여서 이렇게 motor control을 진행을 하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마우스를 이용해서 pointing, pointing하는 그런 것도 있고, 마지막이 바로 이런 어, 특정 아웃풋, 어, 피드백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버튼을 누르는 이런 reacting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에이치씨아이에서 이런 human motor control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는가라고 한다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두 가지의 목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이 이 시스템을 사용할 때 어떻게 잘 사용하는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특정 시스템이 있으면 이 시스템을 사용하게 해보고 그거를 어, 재밌었냐, 좋았냐 이렇게 설문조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는 굉장히 주관적이고 어, 객관적인 평가가 힘들어질 수 있죠. 따라서 이런 어떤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그 사람의 성능을 기준으로, 즉 이런 근육의 움직임에 대한 결과를 기준으로 뭐 시간 metric이나 accuracy metric 같은 걸 이용해서 평가를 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예측 모델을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시간과 정확도가 있으니까 그걸 예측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 수 있다면 이 시스템을 실제로 사람에게 요청을 해서 사용해서 어, 평가를 하는 게 아니고 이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평가를 해서 조금 더 좋은 디자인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PEACE-Law라고 하는, 뒤에서 이야기를 할 것인데, PEACE-Law라고 하는 실험의 한 부분이고요. 단순한 pointing 실험입니다. 이러한 pointing 실험을 어, 특정 타겟을 획득하는 그 시간을 다음과 같이 엠티는 A 플러스 B 곱하기 아이디라고 하는 값으로 예측을 할 수 있는 수학적 모델이 구현되어 있고요. 이걸 이렇게 다음과 같이 서로 다른 어, 어, 데이터를 이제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치씨아이에서 motor control을 유발할 수 있는 주요한 task가 어떤 게 있느냐 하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타겟 획득입니다. 우리가 마우스로 어떤 아이콘을 클릭하는 거를 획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pointing하고 clicking하는 이런 걸 타겟 획득이라고 하고, 두 번째는 simple reaction입니다. 이거는 시간과 관련된 건데 사람이 얼마나 빠르게 반응하냐를 보는 거예요. 즉 버튼을 하나 누를 건데 얼마나 빠르게 누르냐라고 하는 simple reaction이고, 세 번째는 choice reaction입니다. 이건 simple reaction과 똑같은데 버튼이 여러 개인 겁니다. 그래서 좀 특정한 버튼을 누르는 거다. 여러 개를 선택하는 거다. 얼마나 빠르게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지막은 제스처입니다. 이건 target acquisition에서 조금 빠져나온 녀석인데 특정 연속적인 입력을 통한 어, 제스처 입력을 기반으로 해서 human motor control이 일어난다. 뭐 그런 겁니다. 본 발표에서는 target acquisition이랑 제스처랑 이 두 가지만 간단하게 볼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pointing 모델 PEACE-Law입니다. Pointing이라고 하는 것은 HCI, 즉 컴퓨터랑 사람이 상호작용할 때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많이 일어나는 어, 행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두 가지로 우리가 평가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시간 퍼포먼스입니다. 즉 얼마나 빠르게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느냐의 개념인 거고, 두 번째는 accuracy입니다. 얼마나 정확하게 선택을 하느냐, 지금 내가 목표로 하는 그 타겟을 어, 완벽하게 잘 선택을 하느냐, 이 두 가지의 주로 평가 지표가 있고, 이 두 가지 평가 지표를 기반으로 한 PEACE-Law는 이런 어, 아이콘 같은 거를 최적화할 수 있는데 활용할 수 있고, 예를 들어서 continue 버튼이 크고 가까이 있으면 우리가 선택하기 쉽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왼쪽에 있는 디자인이 조금 더 좋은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라인 야후에 있는 어, HCI 팀에서는 이렇게 그 모바일 홈페이지 같은 곳에 있는 여러 가지 아이콘들에 대한 어, tap 선택, tap 성공률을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디자인을 할 때 이렇게 다 활용 가능하다. 이거는 실제로 논문화가 되어 있고 어, 아래 링크를 들어가시면 실제로 어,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Target acquisition, pointing을 가장 잘 설명하는 모델은 Fitts' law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pointing에서는 실제로 어, 사람의 성능에 영향을 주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주로 영향을 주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버튼의 크기입니다. 이 버튼이 크면 클수록 우리가 선택하기 쉬워지고 작으면 작을수록 선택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버튼이 멀리 있냐 가까이 있냐입니다. 이 거리 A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리가 멀수록 시간이 오래 걸리고 가까이 있을수록 시간은 줄어듭니다. 그러면 이 Fitts' law가 어떻게 이 완료하는 pointing 시간을 모델링을 했냐라고 하면 간단한 수학적 모델을 통해서 사람의 행동을 수식적으로 잘 표현한 걸 알 수 있습니다. Fitts' law에서 예측하는 것은 평균 movement time이라고 하는 거고요. 주된 수식은 아래처럼 엠티는 A 플러스 B 곱하기 아이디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디는 Index of Difficulty라고 해서 난이도를 뜻합니다. 우리가 게임에서 난이도가 높으면 어렵다, 난이도가 낮으면 쉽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난이도가 pointing에도 적용돼서 난이도가 높으면 pointing하기 어렵다, 난이도가 낮으면 pointing하기 쉽다라는 걸 어, 표현한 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밑에 있는 ID 값을 실제로 우리가 시각적으로 본다면 왼쪽 아래에 있는 그림은 픽셀, 아, 버튼의 크기는 오 픽셀이고 거리가 백 픽셀만큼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를 ID 수식에 간단하게 대입을 해서 연산을 하면 사 점 삼구라고 하는 숫자의 ID 값이 나옵니다. 즉 난이도가 사 점 삼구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오른쪽을 보면 버튼이 네 배가 커졌고 오히려 거리는 절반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어, 직관적으로 생각해도 이게 더 쉬운 난이도다, 난이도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근데 이거를 수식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일 점 팔일이라고 하는 낮은 난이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Fitts' law는 이 난이도라고 하는 값과 사람의 움직임에 대한 시간이 어, 선형적으로 결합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잘 표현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Fitts' law가 얼마나 직관적이고 잘 해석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해석이 많은데 첫 번째는 W분의 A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그 A라고 하는 그 공간에 W의 크기를 가진 버튼이 몇 개가 들어가냐와 동일합니다. 즉, 어, 이십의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버튼의 크기가 오라면 그 안에 버튼 네 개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버튼의 크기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렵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고, 또 W분의 A 플러스 일로 우리가 난이도 값이 모델링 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식상에서. 그럼 이 플러스 일은 어떻게 결정이 된 거냐라고 한다면 실제로 옛날 수식에는 플러스 일이 없는 수식도 많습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실제 사람의 행동이 버튼의 중심에서 또 마지막 버튼의 중심까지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A라고 하는 거리를 움직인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놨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이 활용하는 게 바로 저 영 점 오 더블유, 영 점 오 더블유만큼 더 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A에 더해주면 W분의 A 플러스 W가 되는데 그거를 그대로 분수를 나눠주면 W분의 A 플러스 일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고, 또 로그 이로 우리가 어, 수식화가 되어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 로그 이는 로그 이로 표현이 되니까 정보를 비트화로 비트화 될 수 있다는 거고 단위를 비트를 사용을 하는데, 그렇게 쓰는 이유는 사람의 마우스 움직임이 오른쪽 왼쪽, 어, 오른쪽 아니면 왼쪽, 위 아니면 아래 이렇게 연속적인 이진 선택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모델을 제안한 피스라고 하는 교수님께서는 어, 이 움직임 자체를 사람이 얼마나 이 정보를 빠르게 수용하느냐의 개념으로 확인을 했고, 그래서 단위도 로그를 붙이고 비트로 나눠줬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냥 y는 a 플러스 bx와 똑같은 선형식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a와 b를 이용해서 이 어, 식에 대한 해석을 매우 손쉽게 할 수 있는 좋은 모델입니다. 네. 그럼 한번 실험을 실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옆에 있는 오른손으로 스타일러스를 들고 반복적으로 pointing하는 실험이에요. 즉 가서 누른다는 거죠. 실제 실험 어, 구성은 다음과 같고, 여기서 주목할 수 있는 것은 동일한 아이디를 가지면 동일한 시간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동일한 아이디를 가졌더라도 우리가 그 기본적인 타겟의 구성 요소는 다를 수 있어요. 타겟의 크기가 여기서 보면 아이디가 이인 경우에는 타겟의 크기가 일 인치일 것 같고, 또 하나는 이 인치인데 거리가 사 인치, 이 인치 이렇게 떨어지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비록 시각적으로 다른 모습을 하고 있지만 아이디가 비슷하면 결국 도출되는 MT 시간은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Pitts law가 굉장히 잘 모델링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그 실험을 모델링하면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십이 점 팔 더하기 구십사 점 칠 곱하기 아이디, 알스퀘어는 영 점 구육칠로 굉장히 잘 데이터를 설명할 수 있고, 아이디가 높을수록 movement time이 올라갑니다. 지금 난이도가 높으니까 오래 걸리는 거고요. 아이디가 낮을수록 어, 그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movement time이 낮아지는 거고, 이렇게 아이디 값을 기준으로 난이도가 나눠지고 사람의 pointing을 잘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Pitts law의 가장 강력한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input device의 agnostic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agnostic은 불변하다라는 거고, 어떤 장비가 들어와도 이 pointing을 할 때는 Pitts law로 다 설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섞으면 좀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어, 사람의 행동 양식이 달라지니까 그 input device에 따라서. 하지만 각자의 device를 따로 예측을 한다면 아래와 같이 마우스 스타일러스가 따로 잘 데이터를 설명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simple reaction입니다. 여기서는 모델까지 가지 않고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Simple reaction은 어, 사람이 얼마나 빠르게 반응하냐를 보려는 거고요. 실제로 심리학이나 다른 연구에서 주로 연구가 됐을 때는 세계 이 차 대전 이럴 때 어, 세계 이 차 대전에서 사람들이 잠을 많이 못 자고 스트레스가 엄청 심한 상태에서 reaction time이 얼마나 변할까, 그런 개념의 연구를 좀 했다고 합니다. 이 리액션 관점에서는. 그래서 그러면 이 에이치씨아이에스 simple reaction은 어떤 게 있느냐라고 한다면 우리가 게임 같은 거 할 때 얼마나 빠르게 반응하느냐 뭐 그런 거를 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 시그널이 나오면 얼마나 빠르게 어, 버튼을 눌러서 반응을 하느냐, 그런 걸 주로 보려는 거고요. 그래서 주요한 예시가 두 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이거 그 이렇게 나왔다가 다시 없어지고 뭐 그런 개념이고요. 나왔다가 다시 없어지고 이렇게 나와서 지나가고 얼마나 빠르게 잘 맞추느냐, 얼마나 빠르게 반응을 하느냐, 그런 개념으로 어, simple reaction이라고 하는 연구가 주로 이루어집니다. 또 대표적인 예시가 다음과 같이 있죠. 게임 같은 거 할 때 밑에 철권 게임을 보면 상대방이 공격하는 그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키를 빨리 눌러야 이게 방어가 되거든요. 이런 것도 다 simple reaction의 일종인 거고 또 오른쪽에 보면 어떤 에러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이 에러를 잘 읽지 않죠. 에러를 읽지 않고 빠르게 저 X 버튼, 닫기 버튼을 찾아서 눌러야 되는데 이런 것도 simple reaction의 일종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Simple reaction은 주로 게임 영역에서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어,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세컨드 안에 이렇게 그 모든 결정이 일어나는 굉장히 빠른 motor control 중에서 가장 빠른 그 시간적인 개념을 요구하는 task다라는 그런 게 있습니다. Simple reaction 다음은 choice reaction입니다. 이거는 simple reaction이랑 똑같은데 그냥 선택지가 여러 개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아래 레이싱 게임 같은 걸 보시면 어, T자 도로가 나왔다고 할 때 우리가 왼쪽이냐 오른쪽이냐를 선택해야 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데로 가면 늦어지니까. 그래서 빠르게 선택을 해야 하는데 그런 거를 choice reaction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이건데 이 Hick law라고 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 디자인을 할 때 실제로 막 섞여 놓는 게 좋냐 아니면 여러 개 나누는 게 좋냐 그런 걸 결정을 할 때 사용하는 모델이고 이런 choice reaction에 대한 빠른 반응을 이뤄내기 위해서 이런 어플리케이션에서도 이런 거 여러 가지 디자인을 위해서 고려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gesturing입니다. 이 gesturing이라고 하는 것은 제스처 인터페이스에서 주로 활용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 태블릿 PC 같은 데서나 아니면 스마트폰에서 메시지를 쓸 때 한 번씩 손으로 글씨를 직접 적어서 연속적인 입력을 주잖아요. 그런 걸 다 제스처라고 하고 어, 컴퓨터랑 상호작용할 때 많이 사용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예시는 crossing입니다. 우리가 crossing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타겟을 선택하는 영역이랑 좀 비슷한데요. pointing이랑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주요한 차이는 바로 어, pointing 같은 경우는 왼쪽 그림인데 이 커서를 움직여서 버튼을 올린 다음에 클릭이라고 하는 액션이 필요해요. 근데 crossing은 이 버튼 자체에 볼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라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개념, 이 라인을 그냥 crossing해서 어떤 상호작용을 한다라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 crossing을 어떻게 모델링 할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이 Fitts law랑 동일합니다. 이 Fitts law랑 똑같이 타겟, 아, 라인의 크기와 거리가 이 사람의 행동 양식에 영향을 많이 주고, 쉽게 말하면 멀리 떨어져 있으면 crossing하기 어렵고 이 라인이 굉장히 짧으면 우리가 마우스 커서의 끝점으로 crossing하는 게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pointing과 똑같은 행동 양식을 보일 수 있고 어, speed accuracy bias나 trade-off가 존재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crossing의 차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간에 멈추는 게 없다라고 세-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crossing 하면 되니까. 그래서 대표적인 어플리케이션 예시가 바로 이거와 같습니다. 이거는 어, 하나의 그 illustration tool 같은 곳에서 옛날에 이제 주로 쓰는 건데 첫 번째로 펜을 선택하고 쭉 이어서 색깔을 선택하고 굵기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펜을 선택하고 연속적으로 여러 가지 디자인을 결정할 수 있는 요소를 쭉 선택하는 이런 어플리케이션도 존재합니다. 두 번째 제스처는 바로 steering입니다. 이 steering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운전할 때 길을 잘 따라가면 어, steering이 뭐 잘한다 뭐 그런 식으로 말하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안에서도 이런 길을 따라가는 task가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이런 drop-down 메뉴입니다. 우리가 메뉴 B를 선택을 하고 아이템 비 점 육에서 그에 대한 child 메뉴를 선택하고 싶으면 아이템 비 점 육까지 먼저 커서로 옮긴 다음에 그 아이템 비 점 육을 벗어나지 않고 끝까지 옮긴 다음에 child 메뉴를 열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런 경로를 벗어나지 않고 끝까지 가는 이 터널을 통과한다라는 개념으로 steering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음, 이런 steering 행동은 어떻게 모델링 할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첫 번째 논문에서 제안한 steering law는 이 steering 자체를 연속적인 crossing operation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crossing은 다음과 같이 모델링이 되고 제가 중간에 라인을 하나 더 뒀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라인이 연속 아, 라인이 하나가 더 들어왔으니까 결국에는 두 개의 독립적인 crossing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수직 자체도 이 로그 이의 W분의 A를 이로 나눠준 겁니다. 그 A가 반반씩 나눠졌으니까. 그럼 이 라인이 n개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라인에 n개가 있으면 결국에는 어, n개 crossing을 하는 거고 A를 n만큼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쭉 계속해서 라인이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을 해보면 바로 다음과 같이 이 최종적으로 무한대로 간 어, 라인이 나오고 앞에 있는 그 로그 값을 연산을 해주면 다음과 같이 W의 ln 그 자연로그 이의 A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값을 결국에는 steering을 활용, steering 모델링 할 수 있는 모델에 대한 어, 최종 도출 과정을 간단하게 우리가 봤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엘엔이는 그 상수니까 우리가 B라고 하는 선형회귀식에 흡수시킨다고 표현을 하죠. 흡수시킬 수 있고 결국 W분의 A가 여기서는 난이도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국 다음과 같이 있는 저 터널을 벗어나지 않고 끝까지 잘 가는 이런 steering law를 우리가 모델링을 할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해요. 이 steering law도 굉장히 많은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는 터널 타입에 불변합니다. 즉 어, 아래처럼 왼쪽에 있는 거는 그냥 linear한 직선 터널도 가능하고 중간에 있는 원형 그리고 sine wave 같은 복잡한 터널도 다 steering law로 모델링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왼쪽에 보이듯이 저런 lasso selection이라고 하는데 이 태블릿에서 우리가 특정 글자를 수정하거나 옮기거나 색깔을 바꾸고 싶을 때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행위를 하는데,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그걸 lasso sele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lasso selection 또한 steering을 기반으로 하면 모델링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기존 논문에서 다 이렇게 밝혀낸 사실들입니다. 본 발표에서는 어, 여러 가지 에이치씨아이에서 motor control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operation에 대한 모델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모든 모델들은 기존에 있는 논문에서 참고를 해서 전부 제가 정리를 좀 한, 정리를 하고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렸고, 혹시 질문이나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아니면 메일 주시면 제가 다 상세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